총상금 오억 원, 우승상금 일억 원의 초대형급 대회인 신한동해 오픈이 오늘 경기도 안산 제일컨트리클럽에서 개막됐습니다. 십팔 번 홀에서 허석호 선수의 알바트로스가 돋보였습니다.
허석호가 신한동해 오픈 일 라운드에서 알바트로스를 앞세우며 단독 선두로 나섰습니다. 파파이브 십팔 번 홀. 그린까지는 이백삼십 야드. 핀 삼 미터 지점에 떨어진 볼은 그대로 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. 신한동해 오픈 이십 년 대회 사상 첫 번째 알바트로스가 나온 순간이었습니다.
좀 전반에 좀 파팅이 조금 안 좋아서 좀 미스를 했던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마지막에 뭐 알바트로스 뭐 생애 지금 뭐, 뭐 처음 했던 거고 좀 아주 좋게 마무리를 해서 했기 때문에 뭐 내일부터 아무래도 좋은 성적 있을 것 같습니다.